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춘섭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13주차 필리핀의 또 상황 선교 전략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마라나오 그 무슬림 부족 선교를 위해서 어떻게 제가 상황화를 전략을 위해서 또 문화 이해 또 분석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잠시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이제 첫째 시간에 필리핀 남부 무슬림의 어떤 그런 삶에 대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살펴봤죠. 네, 그래서 그것에 이어서 다섯 번째로 모로 문화가 무엇인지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필리핀 남부 무슬림들의 삶은 첫 번째가 이 이슬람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하나의 그런 정체성을 얻게 됐고, 그리고 이슬람을 받아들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점진적인 그런 다섯 가지 신앙으로 다섯 가지 기둥으로 인해서 삶의 변화가 좀 찾아왔다라는 것, 그리고 그런 영향으로 말미암아 세 번째 문화적인 변화를 이제 가져오게 되었고 촉구하게 되었고, 그리고 네 번째가 비무슬림 어떤 그러한 필리핀 사람들과 접촉을 하게 되었다. 뭐 요 정도까지 우리가 살펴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이제 오늘 모로 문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이 필리핀의 이 무슬림은 대체적으로 그들의 리더를 상당히 존경합니다. 그래서 필리핀에 이제 갑자기 drastically하게 갑작스럽게 이제 어떤 그런 문화 변혁이 변화가 찾아왔죠. 그리고 또 지역 개발, 그리고 새로운 사고 방식들, 그리고 사상, 또 그들의 지도자들을 또 이렇게 그냥 함부로 무시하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지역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되지 않는 것들, 적어도 묵인되는 것이 아니면 사실상 무슬림들은 거의 손을 댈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그래서 지역의 지도자들 말고도 이 무슬림 공동체에서는 가족이 감독이나 그리고 또 통제 그리고 보호의 어떤 그런 처수를 제공하기까지도 하죠. 그래서 무슬림 공동체는요, 노인들을 공경을 하고 그리고 가정의 가장을 굉장히 존중히 여깁니다. 이것은 왜냐하면 여러분 그 이슬람의 체제가 굉장히 patriarchal해요. 굉장히 가부장적이고 남자 중심적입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에 당연히 뒤따라오는 그런 문화인 것을 우리가 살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서구의 어떤 개인주의적인 그런 사상을 필리핀의 어떤 무슬림 공동체 내에서는 흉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걸 따라가지 않으려고 하죠. 예. 그래서 또 이제 무슬림 공동체 안에서 이제 통용되는 그런 가치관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요, 구성원들에게 인권이나 자부심 그리고 용기 등을 제공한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모든 무슬림 공동체는 이 모스크, 즉 사원이나 예배의 처소를 이제 갖고 있는데요.
예, 비록 무슬림의 수가 소수인 지역이라 할지라도 최소한의 어떤 기도의 처소만큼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필리핀 무슬림들이 이슬람 방식의 의복을 입고 그리고 이슬람적인 어떤 그런 의식과 그리고 종교적 관행을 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필리핀 무슬림들은 이슬람의 신앙을 갖기 이전에 그 신앙, 종교적 신앙관이 있었죠. 세계관. 그 무엇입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바로 애니미즘입니다. 무랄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그런 이 자연이나 자연력 그리고 동물, 식물이 영혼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모든 것 안에, 모든 물체 안에 영혼이, anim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anim을 숭배하는 것이죠. 그게 신적 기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spirit와 영적 교감을 하게 되고 그리고 영들을 섬기는, 옛날부터 그렇게 살아왔던 것이죠. 때때로 이들이 이제 초자연적인 능력을, 이 anim들이, 영들이 초자연적 능력을 베풀 수 있다라고 믿는 어떤 그러한 원시적 primitive 어떤 그러한 belief, 신앙을 가지고 있다. 거기에 길들여졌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마라나우 부족 출신의 어떤 무슬림 저자인 아둘라 마달레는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13세기 말경 언어가 유사한 그룹들이 함께 이슬람교로 개종했던 마라나우 부족들의 여러 관습을 관찰한 후에 나는 종교가 그 지역의 풍습이나 또 관습 그리고 신앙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마라나우 부족의 종교적 관행들 가운데에서 무랄론 신앙의 흔적을 가진 것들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이 필리핀 사람들이 굉장히 이 애니미즘에 푹 젖어 있었다라는 것. 당연히 이제 이 무랄론은 연결됩니다. 범신론하고 샤머니즘하고 토테미즘하고 다 어떤 그런 친족지간처럼 이렇게 사상이 공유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영이라는 어떤 내세의 어떤 그런 영적 존재에 대한 어떤 기대와 그리고 두려움들, 뭐 이런 것들과 이제 spiritism하고 이렇게 다 연결돼서 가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완전히 떼어낼 수 없다라고 이슬람 그때 이제 학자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지금도 보게 되면은요, 마라나우 부족은요, 풍년을 위해서, 곡식의 또 보호를 위해서, 질병 치유를 위해서 또 이 영들에게 또 제사하거나 혹은 영들을 숭앙하는 그러한 신앙적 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적어도 또 저주도 하고 또 악령이나 적들로부터 오는 그런 저주로부터 또 보호를 받기 위해서 예, amulet이라고 하나요? 예, 부적, 예, 그리고 주문이 적힌 어떤 charms, 장식품들, 예, 부적이나 그런 어떤 주문이 담겨 있는 그런 물품들, 이런 것들을 소지하고 있죠. 예. 또 어떤 경우에는요, 또 치유의 목적으로 또 마술 구절을, 주문을 외우기도 하고요. 또 이슬람이 전파된 다음에는요, 꾸란의 구절이 과거에서부터 내려왔던 어떤 전통적인 매직, 예, 마술 사상과 결합이 돼가지고 꾸란을 귀신을 쫓아내거나 또 마술을 행하는데 기적을 요행수를 바라는데 예, 또 이제 사용하기도 하는 그러한 어떤 그런 미신적인 어떤 그런 신앙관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필리핀에서는요, 기독교가 예, 샌드위치 종교로 불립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Sandwich religion. 예. 그러니까 what is a sandwich religion in Philippines? 그러면 예, 기독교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의 전통적인 그런 종교적 의식이라는 생각은 바뀌지를 않은 거예요. 세계관이. 근데 거기에다가 빠다처럼 기독교를 싹 발라놓은 거죠. 그 우상이라는 그런 식빵에다가. 그래서 그 식빵 사이에 낀 우상숭배와 우상숭배와 낀 그 사이에 버터처럼 기독교가 발라져서 모양으로는 기독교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그들의 어떤 그러한 신앙관과 세계관을 보게 되면 예, 여전히 혼합주의적이고 또 우상숭배적인 어떤 그러한 예, 부분들이 많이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 필리핀의 어떤 그러한 샌드위치 종교가 뭐냐라고 했을 때 기독교로 여겨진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예, 종종 하곤 합니다. 그래서 필리핀의 이슬람 그러면 이 기독교와 별반 차이가 있느냐? <laughs> 그렇지 않죠. 예, 이슬람도 예, 기독교처럼 예, 다른 식빵에 붙은 그런 예, 빠다 정도로 예, 인식될 때가 있습니다. 예, 결국에는 그들의 애니미즘이 물활론이 예, 완전히 다 제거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필리핀인들이 예, 과거부터 갖고 있던 어떤 그런 신앙 체계, 예, 그것이 이슬람이라고 하는 그런 종교가 들어와서 그것이 완전히 이슬람화가 되느냐, 그렇게 쉽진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은 제가 봤을 때 이 아프리카나 또 이 라틴 남부 이 남미 쪽이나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 필리핀이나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적 관점에서 어떻게 우리가 선교해야 될 것인가는 더더욱 어떻게 상황화를 해야 될 것인가는 더더욱 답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필리핀의 어떤 무슬림을 위한 어떤 그런 선교 사역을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를 보시게 되면은요, 필리핀 무슬림들을 위한 어떤 복음 사역의 열매는 거의 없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랄프 톨리버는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개신교와 그리고 가톨릭 선교사에 모두 놀라울 정도로 필리핀 무슬림을 대상으로 하는 사이에서 열매를 맺지를 못했습니다. 필리핀 무슬림 역시 말레이시아와 태국 남부의 무슬림과 마찬가지로 복음의 메시지에 대해 매우 저항적이었습니다. 수천 명의 이 인도네시아 무슬림들이 지난 수년 동안의 복음을 영접한 후 세례를 받은 것과는 너무도 대조적인 형편입니다. 예. 자, 인도네시아 무슬림들은 굉장히 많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복음을 영접하고 세례까지 받았어요. 근데 인도네시아 그 무슬림이 좀 수니파예요. 순합니다. 예, 수용성도 있고. 근데 이와 반면에 이 필리핀 지역에서는 왜 이렇게까지도 태국과 비슷하게 저항적인가 살펴보게 되면 문화적인 그런 이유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아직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제 대부분 다 어떻게 됐습니까? 예, 순니파로 다 무슬림화가 되었지만 거기 뭐 전쟁이 일어날 리가 없죠. 그렇지만 필리핀과 같은 경우에는 갈등이 좀 심화되지 않습니까? 북부와 남부. 그리고 정부와의 어떤 그런 갈등이 좀 있었고, 그 굉장히 공세적이에요. 사람들의 성향들이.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떤 그런 역사 가운데서 흘러왔던 그런 시점에서 어떤 이러한 문화적인 어떤 그런 요인들이 작용을 해서 그들이 굉장히 또 방어 기제가 심해지게 되고 또 굉장히 그러한 어떤 unacceptable한 어떤 그러한 수용할 수 없는 그러한 minded한 그러한 심정으로 복음을 들어도 마음을 열 수가 없게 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앤더슨과 고잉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카톨릭과 개신교회는 이슬람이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미치고 있는 영적 영향력뿐만 아니라 강력한 정치적인 그리고 사회적 영향력 때문에 개종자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다른 이유가 아니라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어떤 그러한 환경과 요인 때문에 그것으로 인하여서 개종자를 많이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앤더슨과 고잉 박사도 얘기를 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날 현재의 모습은 좀 어떻습니까? 라고 살펴봤을 때에 최근 400만의 어떤 필리핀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새로운 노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 개신교와 그리고 주요 선교단체들 안에서 무슬림을 위한 어떤 선교가 해외 국적을 지닌 필리핀 교포 선교사들에 의해서 활발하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들과 필리핀 그런 동역자들에 의한 진행되는 어떤 무슬림 선교는 상당히 또 고무적이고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무슬림 집단 가운데에서 또 그리스도께 돌아오는 자들에 대한 보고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필리핀 무슬림들 가운데에서 획기적으로 그리스도께 돌아오는 인들은 아직도 일어나고 있지는 않는 형편이죠. 자, 그렇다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필리핀 무슬림 선교를 위한 그런 신구약 성경의 상황화의 원리에 한번 적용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구약 성경은요, 오늘날 타문화 선교를 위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상황화의 원리들을 제공해주고 있죠. 예. 그 구약의 선지자들과 그리고 신약의 사도들은요, 이 전하는 메시지의 거룩성을 철저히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요구되는 어떤 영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인 그런 순결성을 지녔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말씀을 듣는 청중의 어떤 그런 문화 형식, 폼, 그리고 스타일을 사용해서 적절하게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자, 이 원리들은요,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죠. 예, 굉장히 available 합니다, 지금도. 그리고 무슬림 선교를 위해서 또 이러한 선지자들이 보여줬던, 또 사도들이 보여주었던 어떤 상황, 어떤 그런 선교의 모습, 어떤 그런 모습들을, 원리들을 우리가 적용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 첫 번째 원리가 뭐냐? 바로 메시지의 거룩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일 중요하죠, 실은요. 예, 메시지, 하나님 말씀의 거룩성이 상실되면 아무리 상황화 잘 되었다 한들 그 상황화는 온전치 못한 상황화죠. 인간적인 상황하고 그리고 인간적인 것으로는 결코 사람이 변화 받을 수가 없죠. 예. 첫 번째로 그래서 메시지를 거룩하게 지키기 위한 것으로 성경 번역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경을 바르게 번역함으로써 상황화 작업을 시작할 수가 있는데요. 에베소서 6장 17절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은 평안의 복음을 전파하며 악의 세력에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즉 하나님의 말씀이 유일한 공격 무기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6장 보게 되면 여러분 다 방패예요. 전부 다 방패, 또 흉배, 진리의 허리띠, 이렇게 다 복음을 전하는 평안의 신발, 이렇게 갑옷부터 해서 그 다음에 투구부터 해서 전부 다 방어용인데 유일하게 하나님 말씀만 공격용이죠. 자, 주님은요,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그렇게 함으로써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깨닫도록 만드신 것이죠. 그래서 성경 66권 중 몇 권의 책들이 이 필리핀 어떤 무슬림 부족의 언어로 이미 번역되었고 여전히 지금도 번역 중에 있습니다. 자, 신구약이 가르치는 어떤 그런 상황화의 첫 번째 원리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거룩성을 최우선순위를 지키는 것이 우리가 이해하는 성경적 상황화 첫 번째 원리입니다.
초문화적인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변경시키는 것은요, 예, 마치 하나님 말씀을요, 다른 것으로 교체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 칼이 있긴 있는데, 여러분, 무뎌진 칼, 예, 아무리 잘라도 잘리지 않은 칼, 소용이 없는 칼이죠. 예, 그렇게 돼서는 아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개정하거나, 그리고 또 바꾸는 것은요, 예, 복음 전도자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어진 그런 최고의 무기를 상실해버리는, 즉 잃어버리는 그런 것과 같습니다. 굉장히 해로운 행위이죠. 그러니까 선지자들이나 사도들은요, 예, 성령께서 말하게 하시거나, 말씀하게 하시거나, 그리고 이 쓰게 직접 바닥으로 쓰게 했던 것이 아닌 어떤 것으로 전하거나 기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베드로 후서 1장 21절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말씀하게 하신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우리는 받는 것입니다. 예. 특히 무슬림 근본주의자들은요, 성경의 어떤 그 오류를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errancy를, 또 fallibility, 그러니까 오류성과 그러니까 또 이제 뭐 이게 뭐 잘못했다는 것이 한마디로 말해서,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이 우리는 무오성과 무류성을 믿는다면, 예, 성경의 무오성을 믿는다면 이 사람들은 예, 성경이 충돌하지 않느냐, 그리고 비논리적이지 않느냐, 그리고 또 이게 사람의 말이지 않느냐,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 때문에 이제 이슬람 지역에서 사용하는 어떤 그런 사역하는 복음 전도자들이 예, 과도하게 상황화된 번역을 성경을 번역을 상황화시켜서 번역을 하게 될 경우에 어떤 위험이 있게 되냐면 예, 하나님의 말씀에 타협을 하게 되고 그리고 혼합주의로 빠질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결과를 나타나게 되겠죠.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상황화에서 또 우리가 중요한 것은요, 말씀을 제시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 번역과 더불어서 예, 말씀을 제시할 때에도 예, 정확하게 우리가 제시를 해야 되는데, 바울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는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다. Stumbling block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거리끼는 것이다. 유대인에게는요. 그렇죠? 예. 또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이렇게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편에서는 예, 듣기 예, 거리껴지는 예, 그러니까, 예, 그런 것이고, 또 한편에서는 미련하게 보이는 것이고, 그러니까 복음을 받지 못하는 것이죠, 양자다. 하지만 바울은 십자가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지를 결코 양보함 없이 분명한 메시지를 증거했습니다. 예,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을 봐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의 부활, 그리고 그를 통한 어떤 악과 죄에 대한 승리, 그리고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그런 구원을 바울은 한치 양보 없이 하나님 말씀을 생생하게 또 선포하고 전파를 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무슬림들이 바울이 전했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네 가지 사실들 가운데에서 그 어느 것도 쉽게 동의하지 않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메시지를 바꾸거나 타협할 용의가 결코 없습니다. 해서는 아니 되는 것이죠. 특별히 무슬림들은요, 또 이슬람 학자들은 바울 서신 13권을 결코 인정을 하진 않아요. 이거는 나중에 붙여진 또 added된 어떤 그러한 또 날조, 심지어는 날조된 어떤 그러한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이슬람 학자들 가운데에서. 그래서 신약의 13서신을 뺀 나머지가 이제 성경 신약의 신약을 좀 받아들이고, 그래서 이 기독론적으로 또 이 기록된 그 어떤 것도 인정하지 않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선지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마호메트부터도 못한 존재로 이렇게 인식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기독교가 정말 가장 조심스럽게 또 그들을 설득하면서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전해야 될 그러한 복음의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그 기원 그 자체와 또 계시된 말씀 그리고 메시지의 내용은 필리핀 무슬림을 누구에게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려 할 때에 반드시 변경되어서는 아니 되는 그런 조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거룩하게 지킬 뿐만 아니라 말씀을 제시할 때도 이러한 말씀이 상황화되어서는 결코 안 된다. 방식이 바뀔 수는 있지만 meaning 자체가 바뀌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염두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또 한 가지 상황 원리에서 지켜야 될 그런 원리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영적으로 또 도덕적인 순결성을 우리가 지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구약의 어떤 그러한 선지자들과 또 이제 신약의 사도들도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현대 복음 전도자들이 직면하는 비슷한 장벽과 또 도전들에 직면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근데 그들의 삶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이 영적으로 도덕적인 순결성을 굉장히 강조했다는 거 우리가 중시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슬람은요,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여러 가지 복잡한 그러한 regulation이랄까요? 규칙들과 그리고 laws, 법규를 따르도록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이슬람 교리는요, 단순히 이런 규칙과 법규를 외형적으로 따르는 것은 이 알라의 공덕을 얻기에 부족하다고 가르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런 외형적인 어떤 준수도 개인이 모하메드의 가르침과 이슬람의 공동체에 대한 충성심을 또 고백하고 또 이것이 용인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알아야 하겠죠. 어찌됐든 오늘날 우리가 이 이슬람권에서 종종 목격하는 것처럼 무슬림에게 이 외형적인 어떤 그러한 자세, 삶의 어떤 그러한 모드, 유형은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적 순결 그랬는데요. 이슬람권에서 선교를 하는 복음 전도자는 이슬람 신앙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또 지난 무슬림과 단순히 외형적으로 이슬람의 규례를 준수하는 무슬림이 누구인지 다 이제 금방 파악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무슬림 역시도 그들 가운데 사역하는 복음 전도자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 신앙에 대한 진정성과 진실성을 금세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하면 복음 전도자가 정말로 기독교 신앙에 대한 그런 진정성과 진실성이 있느냐, 그것은 겉으로 보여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외형적인 영성의 중요성을 부여하는 무슬림들 가운데에서 사역하면서 생활해 나갈 때 이 복음 전도자들은요, 내적인 영성뿐만 아니라 외형적인 영성도 동시에 나타나게 된다 생각해 볼 수가 있고 또 그래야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적당함과 또 평범함을 능가하는 어떤 그런 삶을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비판적인 시선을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무슬림들은요. 그 가운데서 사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영적인 순결은 굉장히 중시해야 될 영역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 전도자는요, 따라서 이러한 원리에 따라서 규칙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성령의 열매를 지닌 성품을 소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사역을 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어떤 증거들은요, 무슬림들도 상당히 기대하는 바이고요. 그러니까 무슬림의 관심을 사로잡기 위해서 또 선포하는 메시지를 뒷받침하기 위한 어떤 영적 순결은 반드시 필수적인 사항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 도덕적 순결인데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을 hypocrites, 뭐 이게 위선자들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그래서 hypocritic하다고 했는데 위선적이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왜냐하면 행동과 말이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들은 자신이 설교한 대로 살아가야 될 책임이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 갈라디아서 2장에 기록된 이 베드로가 좀 타협을 했죠. 예, 또 이방 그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안디옥에서 이방인들과의 식사를 함께 하고 있다가 바울이 오는 것을 알고 이제 얼른 안 먹은 것처럼 <laughs> 유대인들에게 다시 가는 이것으로 인하여서 굉장히 꾸중을 들었는데 이 부분을 주석하면서 데이비드 헤셀게르는요, 베드로가 입술로는 복음을 전하고 있었지만 자신의 행동으로는 복음을 폐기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입술과 행동은 함께 가야 하는데 그 이유는 기독교 커뮤니케이션은 신앙과 행동이 함께 내포되기 때문입니다. 자, 메시지는 복음 전도자의 도덕적, 윤리적, 그리고 영적인 삶을 통해서 그 진정성과 함께 설득력을 얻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우리는 결코 영적인 순결과 도덕적인 순결을 포기할 수 없는 것이죠. 자, 따라서 무슬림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사역을 하는 선교사는요, 그리스도께서 가지셨던 그러한 고결함, 또 integrity, 신실함과 사랑과 같은 높은 자질을, 도덕적 자질을 갖춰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그 메시지가 그들에게 또 수용되고 또 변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두 번째 시간 마쳤고요. 또 다음 주, 다음 시간, 또 세 번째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